이천이십사 년 삼월 사일
오늘의 띠별 운세 쥐띠.
오늘의 애정운은 섬세하고 예민한 감수성을 가지세요. 상대방의 말에 귀 기울이며 이해심을 표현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몸과 마음의 균형을 중요시해야 합니다. 스트레스 해소를 위해 명상이나 운동을 추천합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소중한 자산을 지키기 위해 신중한 선택과 관리가 필요합니다. 돈을 사용할 때는 절제력을 발휘하세요. 행운의 숫자는 십오이며 행운의 색깔은 초록색입니다.
소띠.
오늘의 애정운은 소중한 사람과의 관계를 더욱 깊게 발전시킬 수 있는 시기입니다. 진실된 마음을 전달하고 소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몸과 마음의 조화를 위해 규칙적인 생활과 휴식을 유지하세요. 자기관리에 신경을 쓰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경제적인 안정을 위해 지출을 관리하고 절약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소소한 저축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행운의 숫자는 이십삼이며 행운의 색깔은 자주색입니다.
범띠.
오늘의 애정운은 새로운 사람과의 만남이 예상되는 날입니다. 개방적인 자세로 대화를 나누며 새로운 인연을 맺을 수 있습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해 몸과 마음을 풀어주는 활동에 시간을 할애하세요. 힐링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소소한 용돈 관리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좋습니다. 작은 소비에도 신중하게 판단하세요. 행운의 숫자는 사십일이며 행운의 색깔은 파란색입니다.
토끼띠.
오늘의 애정운은 상대방에 대한 배려와 이해심이 필요합니다. 마음을 여는 자세로 대화를 나누며 서로의 의견을 존중하세요. 오늘의 건강운은 몸의 균형을 잘 챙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식사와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소소한 소비를 조심해야 합니다. 지나치게 낭비하지 않고 필요한 물건에만 투자하는 것이 좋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구이며 행운의 색깔은 하늘색입니다.
용띠.
오늘의 애정운은 솔직하고 진실된 마음을 표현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전달하며 소통을 중시하세요. 오늘의 건강운은 몸과 마음의 조화를 이루는 것에 초점을 맞추세요. 균형 있는 식습관과 운동으로 건강을 유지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자신의 경제 상황을 점검해보는 시기입니다. 소비 패턴을 돌아보고 필요한 저축과 투자를 고려해보세요. 행운의 숫자는 이십팔이며 행운의 색깔은 노란색입니다.
뱀띠.
오늘의 애정운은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솔직한 대화를 통해 관계를 발전시키는 데 기회가 있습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스트레스 관리에 주의해야 합니다. 적절한 휴식과 여유 시간을 가지며 자신을 돌봐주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재물 관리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소비에 앞서 생각하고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하며 무분별한 소비는 피해야 합니다. 행운의 숫자는 십칠이며 행운의 색깔은 남색입니다.
말띠,
오늘의 애정운은 서로에 대한 이해와 배려가 필요합니다. 소중한 사람과의 대화를 통해 감정을 공유하고 관계를 굳건히 만드세요. 오늘의 건강운은 몸과 마음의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적절한 운동과 영양 섭취를 통해 건강을 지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소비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돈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신중하게 판단하고 필요한 것에만 투자하는 것이 좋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십삼이며 행운의 색깔은 분홍색입니다.
양띠,
오늘의 애정운은 서로에 대한 신뢰와 이해가 필요합니다. 진실된 마음으로 솔직하게 대화하며 상대방을 지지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스트레스와 긴장을 풀기 위한 방법을 찾아보세요. 명상이나 휴식을 통해 마음의 안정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소득과 지출을 균형 있게 관리해야 합니다. 절제와 저축에 주의하며 돈을 투자할 때에도 신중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행운의 숫자는 이십사이며 행운의 색깔은 은색입니다.
원숭이띠,
오늘의 애정운은 재치와 유머를 이용해 상대방과의 관계를 쌓아가는 것이 좋습니다. 유쾌한 분위기를 조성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보세요. 오늘의 건강운은 건강한 식습관과 규칙적인 운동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몸에 대한 관심과 돌봄을 아끼지 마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자신의 재물 관리에 주의해야 합니다. 소비에 앞서 목표를 설정하고 합리적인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행운의 숫자는 사십일이며 행운의 색깔은 연두색입니다.
닭띠,
오늘의 애정운은 솔직하고 진실된 마음으로 상대방과 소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해와 배려를 통해 좋은 관계를 유지해 보세요. 오늘의 건강운은 몸과 마음을 균형 있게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건강을 위해 규칙적인 운동과 올바른 식습관을 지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지출을 신중하게 관리해야 합니다. 소비에 앞서 목표와 우선순위를 설정하고 절제력을 발휘하는 것이 좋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팔이며 행운의 색깔은 갈색입니다.
개띠,
오늘의 애정운은 서로에 대한 이해와 협력이 필요합니다. 상대방을 지지하고 격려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소중한 사람과의 관계를 키워보세요. 오늘의 건강운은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긍정적인 마인드와 긴장을 푸는 방법을 찾아 자신의 건강을 지켜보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지속적인 노력과 계획이 필요합니다. 적극적인 자세로 일을 추진하고 경제적 안정을 위한 준비를 해보세요. 행운의 숫자는 이십칠이며 행운의 색깔은 보라색입니다.
돼지띠.
오늘의 애정운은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이 좋습니다. 상대방과의 소통을 중시하며 이해와 관용을 기억해 보세요. 오늘의 건강운은 규칙적인 생활 패턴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충분한 휴식과 올바른 식습관을 갖추는 것을 목표로 해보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지출에 대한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지나친 소비를 피하고 저축에 집중하는 것이 미래의 안정을 위해 중요합니다. 행운의 숫자는 십구이며 행운의 색깔은 빨간색입니다.